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원픽은 야, 막창 이거 진짜 죽는다.
조, 음. 음. 네, 반갑습니다. 진스와인페어링입니다. 오늘 어김없이 또 새로운 분과 새로운 코너를 준비해서 왔습니다. 이 채널명이 진스 와인 페어링이잖아요. 근데 막상 와인 페어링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특별하게 찐 웃음을 이렇게 <laughs> 짓고 있는 이유가 음식 페어링부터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오늘 특별한, 이제 게스트가 아닌 앞으로 또 함께할 어렵게 제가 모셔왔습니다. 자취 요리 경력 십오 년 차인 쌤 모셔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쌤입니다. <laughs> 예, 자취 요리 경력 맞죠? 자취입니다. 예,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취.
지금 뭐 제가 소개 안 한다고 막 막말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자취 요리 경력 십오 년이고요.
음.
네, 음식을 조금 좋아할 뿐입니다. 뭐 이렇게 막 셰프 이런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와인을 먹을 때 음식을 좀 같이 많이 생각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또 불러주신 것 같습니다.
부른 게 아니라 이제 함께 가는 거야. 이제 우리는 <laughs>
어, 예. 저는 사전 동의가 전혀 안 됐다는 점 일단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예, 오늘 일 회 끝나고 끝낼 수도 있어요. 예.
제가 아, 이런 너무 원했어요. 이런 이제 편안한 <laughs> 좀 컨텐츠를 원했는데 사실은 이제 함께 있는 시간이 어, 제 와이프보다 <laughs> 두 번째로 많은 분이 <laughs> 제 이 친구이기 때문에 제가 어, 어렵게 어렵게 섭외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함께 이제 맛있는 거 먹자, 이제 와인 한번 먹어보자 해가지고 이제 한 건데, 여러분들께서 좀 이렇게 좀 많이 피드백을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참고로 저는 진짜 그냥 와인 한잔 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앞에 막 불이 켜져 있고 난리가 났습니다. 저 오늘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먹고 오늘 이런 관련된 피드백이나 이런 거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나중에 좀 와인 드실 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준비된 음식은 소곱창입니다. 소곱창. 또 진스와인 페어링에서 와인과 함께 가장 좀 어울리지 않을까, 또 처음에 시작하시기에 너무 좋은 음식과 와인을 한번 페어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그래서 준비된 와인이 뭐냐면 지금 두 가지예요. 지금 화이트와 레드 와인을 준비를 했고요. 화이트는 제일 많이 알려진 포도 품종이죠. 샤도네이, 미국 캘리포니아 샤도네이를 준비를 했고요. 다른 하나는 레드 와인입니다. 레드 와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포도가 뭐죠? 까베르네.
까베르네 소비뇽.
아, 좋아. 이런 느낌 좋습니다.
까베르네 소비뇽.
한국에서 가장 많이 찾는 국가라고 하면 네, 칠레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칠레. 칠레. 예.
두 가지 한번 같이 마셔보도록 하죠.
양껏 따라도 되나요?
아, 먹고 싶은 만큼 따라.
어, 어, 양껏 따라야겠네.
어, 그치. 양이 다르네. <laughs> 양이 다르네.
아, 좀 취해야 되거든, 지금. 아, 좀 취해야 돼요.
아, 난, 나는 먹고 또 먹으려고.
저 한 방에.
오늘 좋네.
네.
<laughs> 이런 컨텐츠를 많이 늘려야 되는데.
야, 언제 먹을 기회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빨리빨리 따라 놓고 많이 먹어야 돼.
화이트 레드 뭐부터?
네.
아, 곱창부터.
네, 곱창이랑 화이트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곱창부터 먹자.
네.
이게 뭐뭐 지금 준비가 된 거예요?
어, 이거는 제가 알기로 염통으로 알고 있습니다.
염통.
염통, 막창, 곱창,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사랑하는 떡사리.
음.
네.
볶음밥은?
볶음밥은 아, 너무 많이 바라시네.
<laughs> 볶음밥.
여기 어딥니까 지금? 샵입니다, 샵.
여기, 여기, 여기서.
예. 아, 빨리 먹죠.
네.
예.
<laughs> 먹고, 먹고.
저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우, 예, 예.
짠, 짠도 하고. 네. 음.
오, 아, 진짜 거짓말이야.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어때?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막 염통하고 막창 먹어봤거든요.
음.
곱창 한번 먹어볼게요.
염통, 막창.
음. 아, 저는 막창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화이트 와인이랑.
음.
일단 막창이 약간 기름지잖아요, 막창 자체가. 근데 화이트 와인의 그 깔끔함이 이게 너무 잘 어울려요, 안에서.
음.
어, 그래서 좀 생각보다는 좀 충격입니다. 왜냐면 맨날 소주에 막창 먹었거든요.
음.
근데 앞으로는 좀, 어, 이 제 패러다임이 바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소주는 쓴 맛이 나니까 단독으로 먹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기름진 거 맛있는 거랑 먹어서 중화되는 느낌이라면 얘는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거든요. 얘도 맛있어요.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 두 개 딱 합치니까 제곱의 맛이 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 돈 많이 벌어야겠는데요. 어떠셨어요?
아니, 곱창도 좋아요, 곱창.
음,
음. 이게 안 속에 이제 곱이잖아요.
음, 음, 음,
이게 담백한 것과 이 레드 와인하고도 은근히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나 레드와인 안 먹어봤는데?
음.
레드와인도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오.
이게 까베르 소비뇽의 떫은 느낌들을 되게 중화시켜주는, 어, 되게 좀 느끼한 맛과 먹었을 때 괜찮은, 네, 되게 좋아요.
음. 아.
조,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원픽은, 야, 막창 이거 진짜 죽는다.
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이게 막창의 야들야들하고 기름진 느낌에 이 까베르네 소비뇽 또 다른 느낌, 레드와인은 좀 다른 느낌으로 다가와요. 그러니까 얘는 뭔가 다른 맛의 시너지가 난다면 얘는 얘의 좀 안 좋은 맛들을 싹 가려주는 느낌?
음.
예. 그래서 오, 레드와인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오늘 이거에 너무 좋아요. 이 샤도네이의 막창.
보통 이제 캘리포니아 샤도네이가 되게 좀 바닐라하고 크리미한 느낌들이 많거든요. 그런 이제 와인들하고 먹으니까 잘 어우러지는 게 너무 좋아. 너무.
근데 저는 예상을 못했어요. 잘 어울리실 거라는 걸.
사실 저희가 이게 촬영 전에 뭐랑 어울리는 와인을 찾은 게 아니라 그냥 어 이거 먼저 해볼까?
그냥 예.
이거 먼저 해볼까? 이렇게 정한 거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어, 가장 구하기 쉬운 와인을 좀 선정을 했어요.
음.
샤도네이, 까베르네 소비뇽. 예.
그러니까 꼭 이 브랜드를 떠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와인을 구매하실 때 뭐 마트나 백화점, 뭐 편의점에서 구매를 하시더라도 미국 캘리포니아 샤도네이는 항상 보실 수가 있으신 거고요.
그렇죠. 예.
또 칠레 까베르네 소비뇽도 항상 있을 거예요.
마트에서 미국 샤도네이 거의 만 원대에서 이만 원대에 구하실 수 있어요. 근데 소주랑 비교하면 뭐 열 배 가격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미국 샤도네이에다가 이런 막창 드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음.
와인하면 무조건 치즈, 하몽 이런 거랑 먹어야 된다.
아, 나는 이제 업에서 일하니까 항상 얘기하는 게 이제 어떤 치즈와 잘 어울리고 어떤 음식인데 전부 다 한식이 아닌 다른 음식하고 이제 페어링을 하는 게 많아서 사실은 이제 그것보다는 어, 내가 좋아하는 이게 뭐지?
아닌 것 같아요. 음. 제가 그걸 말해야 돼요? <laughs> 저는 근데 너무 짜증나는 게 그걸 알고 있어.
<laughs>
순댓국 좋아하세요, 순댓국. 순댓국에 와인 먹는 거 좋아합니다. 내가 이걸 왜 알고 있어야 되냐고요. <laughs>
저는 이제 국밥, 뭐 닭발 <laughs> 이런 것도 좋아하고 모든 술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네, 다양하게 먹는 거, 그, 그 음식과 어울리는 술도 있고 또 이 음식하고도 다른 술도 한번 먹어보면서 또 경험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되게 좋은 것 같고, 곱창, 곱창 좋네.
음. 음. 하나 또 생각나는 게 마늘에 쌈장 찍어서 이렇게 샤도네이랑 먹었거든요.
음, 음,
이 쌈장이 마법의 장인 것 같아요.
음, 왜?
이 향이 되게 향긋하게 돋보이는 것 같아요, 와인이랑 먹으니까. 제가 어줍지 않은 지식이지만 와인은 무조건 음식이 짜거나 시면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배웠어요.
음, 음,
근데 얘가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쌈장은 짜고 시죠.
음.
그리고 달기도 해요, 살짝.
신맛이 있나?
신맛 살짝 있어요. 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laughs> 있는, 아니 근데 있어요.
있는 걸로 오늘부터 이, 있대요. 네. <laughs> 음, 맞아요.
발효를 하면은, 아니 너무 전문적인 얘기긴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쌈장을 곁들인 음식하고 와인도 생-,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 음식 중에 장 안 들어가는 거 없잖아요.
고, 고추장, 된장.
웬만한 거 다 들어가죠. 예. 이런 장이 들어간 음식하고 페어링 하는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와인들이.
그게 이제 책에서는 되게 어렵다고 표현을 하는데,
음. 책에서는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매운맛을 피해라, 와인은.
음.
근데 이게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뭐냐면 동남아에서 말하는 날리는 매운맛을 피하라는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 매운맛은 사실 그런 매운맛은 아니잖아요. 뭐 물엿 들어가고 설탕 들어가고, 자체 경력 십오 년입니다.
음, 음.
예. 그런 매운맛에 단 느낌이 들어가요. 짠 느낌이랑. 근데 그게 압도적이기 때문에 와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스와인 페어링의 뭐 품종별 취향 찾기, 제가 다른 거 할 때는 이제 품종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다 보면, 서양에서 이제 와인 생산 국가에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전문적인 이런 아로마나 부케나 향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면 서양화죠. 한국적인 이런 아로마를 표현하는 게 되게 없어요. 이제 그래서 그게 되게 안타까운 게 있어서 나중에 언젠가는 이제 그런 와인의 향을 볼 때 한국에 대한 뭐 채소라든가 꽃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아시아 쪽에 있는 아로마 키트 뭐 이런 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게 제 바람입니다.
이게 와인업계 십구 년 정도 하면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전혀 이런 생각을 못 해봤는데, <laughs> 우와, 동양화부터 시작해갖고 한국의 뭐, 오, 동양적인 이런 아로마 키트. 저는 와인에 아로마 키트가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형님.
네, 그게 알아? 이 촬영을 계속 하는데 저희 한 이십 분 넘게 계속 먹기만 했어요. 지금 이게 계속 쌓이고 있죠?
네.
계속 가져오고 있는 거예요.
네.
우리가 먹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께 좀 이제 와인과 이제 곱창에 대한 좀 이야기를 더 해보고 싶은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곱창에서의 이런 뭐 한 줄이라 보면 느끼함과 담백함? 이런 게 있는 게 곱창인 것 같은데, 이게 와인하고 같이 들어갔을 때 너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프랑스의 뭐 샤블리의 깔끔한 샤도네이보다 미국의 느끼한 이런 샤도네이를 먹었을 때 너무 잘 어울려요.
음.
느끼함과 느끼함이 만났을 때는 오히려 더 편안함으로 다가오는 게 곱창과 미국 샤도네이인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달라요. 그걸 조금 객관적으로 좀 얘기를 하자면, 개인적으로 이 샤도네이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바닐라틱한 느낌도 올라오고 이렇게 조금 우아한 느낌? 개인적으로 이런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서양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파스타나 이런 류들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 이 화이트 와인과 이 곱창을 즐기시면 서양 음식에서 느꼈던 그런 느낌이 납니다. 곱창이 갑자기 되게 우아해져요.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런 류를 좋아하시는, 특히 뭐 여성분들 파스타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요. 까베네 소비뇽은 이제 소주 많이 드시는 분들, 뭐 넣었는데 입에 팍 때려야 돼, 막 술인데 술 같아 하지 마 이러신 분 있잖아요. 그분들은 요거랑 이거 드시면 소주에서 못 느꼈던 그 되게 깔끔한 느낌이 더 선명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까베르 소비뇽 자체가 이제 탄닌, 혀를 쪼이는 이런 떫은 느낌들이 많으니까 사실 이제 단독으로 먹으면은 그런 맛이 나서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음식하고 먹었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게 이제 까베르 소비뇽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끼한 건가 또 탄닌감, 떫은 느낌이 있는 거랑 같이 먹으면은 오, 이 밸런스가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우러지는 느낌들, 결국에는 음식도 맛있고 와인도 맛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술과 음식이 먹었을 때 얼만큼 더 편안하게 내가 꿀꺽꿀꺽 또 계속 손이 가는 좋은 페어링인 것 같습니다.
페어링이죠. 네.
네.
아, 근데 오늘은 너무 잘 된 게 이 두 가지가 너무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얘도 얘만의 매력이 있고요. 얘도 얘만의 매력이 있는데 둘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뭐 가능만 하시면 두 가지를 함께해서 드셔보시면 저희가 무슨 말씀드리는지를 아실 거예요 아마. 꼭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곱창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음식은 뭐가 될지 모르겠는데 그날 그날 뭐 기분에 따라 가지고 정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께 또 다른 또 맛있는 음식, 또 친숙한 음식과 와인을 한번 좀 가지고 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표님 말씀대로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날 먹고 싶은 음식, 그 그냥 보이는 와인, 이렇게 해서 먹어도 색다른 매력이 있으니까 꼭 한번 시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음. 음. 근데 괜찮겠어? 이렇게 계속 매일매일 먹어도?
아, 전 너무 좋죠.
<laughs> 이게 그런가?
제 돈 나가는 것도 아니고 뭐. 어차피 뭐 대표님 돈 나가는 건데 뭐 저는 뭐 좋습니다.
아, 근데 돈 또
그 혹시 막 비싼 이런 거랑 페어링 해주세요 이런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뭐 랍스타라든지 뭐 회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댓글, 어, 아, 필요하긴 하죠. 예, 구독자분들의 이제 소중한 댓글 필요합니다. 솔직하셔야 돼요. 어, 여러분들 진짜 친숙한 음식, 먹어보고 싶은 wishlist에 있는 음식 말고 <laughs> 그런 음식 말고 내가 자주 먹는다, 아니면 내가 한번 아 이런 음식도 먹었는데 아 와인 애매하지 않나, 이런 거 도전해볼게요.
아이, 그런 거 필요 없고 비싼 거. <laughs> 네.
<laughs> 그런 음식들 얘기해 주시면은 저희가 다음에는 그 음식과 어울리는 이제 와인을 좀 가지고 와가지고 함께 좀 이야기 해볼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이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어, 나 나오네 막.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